과거에 한 청년을 교회에서 만난 일이 있습니다. 이 청년이 참 많이 불안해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안 돼서 이 청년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식당으로 데려갔어요. 아주머니에게 얘기한 다음에 이 청년에게 돼지고기를 다른 때보다 2배, 3배 다 넣고 많이 주십시오. 돈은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지친 청년이 막 먹는 거 보니까 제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몰랐어요. 너무 마음이 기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청년과 이제 밥을 다 먹은 다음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오게 됐느냐 했더니만 이 청년이 하는 말이 자기는 절도죄와 사기죄로 경찰서에 체포됐다가 그 다음에 수갑을 채웠는데 수갑을 풀고 도망쳤습니다. 저는 수배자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떤 기분 들겠어요? 신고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왜 대답 안 하시죠? 여러분 같으면 신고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예. 어떤 사람은 매정하게 신고해야 된다. 아니면 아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을 막 들고 있을 때 그 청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목사님, 신고하지 마세요. 신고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간곡하게 부탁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갑자기 동생 생각나. 동생 같았어요, 그냥. 그래서 차마 제가 신고를 못했어요. 그리고 밥을 계속 사주고 만날 때마다 사랑해주고 그리고 예배 나와라. 그리고 예배 나오고 그러면서 막 또 예배 시간 심야까지 참석하면서 은혜 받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이 친구에게 하나의 나쁜 버릇이 있는데 그게 뭐냐? 예배 드리면은 이 친구가 주여 통성 기도하면 뭐 가져가요? 예, 가방을 가져가거나 지갑을 가져가서 훔쳐가는 일이 여러 번 있었어요. 이것을 바라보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사람에게 해주었는데 그걸 바라보면서 너무 배신감을 느꼈어요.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줬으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해야 되는데 그렇게 배신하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술이 잔뜩 취해서 주인이 들여서 잠자고 있을 때에 산에 불난 다음에 이 집 주인의 개가 자기 몸에 물을 묻혀서 그 불을 끄느라고 굴러가지고 나중에 불에 타 죽은 그런 개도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은혜를 아는 개가 있어요. 이런 사람을 뭐보다 못한 사람이라고 하죠? 예, 개만도 못한 사람이라고 개만도. 여러분, 최소한 개만큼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이요. 적으면 <laughs> 여러분, 개보다 훨씬 나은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돼야 되겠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배신이라는 걸 하지 말아야 돼요. 참 저는 배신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일평생 살아가면 사람이 사람을 배신하는 거 아주 안 좋아요. 오늘 본문 말씀 바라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많이 배신해요. 그 배신하는 현장이 나오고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을 막 원망하게 되고 모세를 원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일로 인해서 이렇게 원망했을까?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같이 4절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뭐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고요? 길 때문에 상했습니다. 백성들이 원망한 것은 길로 말미암아 원망해서 길 때문에. 그런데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길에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알겠지만 에돔의 동쪽을 향해서 직선도로로 왕의 도로라고 하는 마차가 다닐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있는 직선도로인 지름길 왕의 도로가 있고, 다른 길을 뭐냐면 우회해가지고 뺑뺑 돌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가야만 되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우리가 이만저만해서 가나안 땅을 가야 하는데 좀 이 에돔 길을 왕의 도로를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만 이 에돔 왕이 뭐냐면 거절해버렸어요. 왜냐하면 너무 막강한 그런 이스라엘 민족이니까 자기를 칠까봐 무서웠습니다. 에돔 왕이 거절하고 그렇게 재어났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무실당하니까 백성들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38년 동안의 광야에서 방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름길을 그냥 가면 며칠이면 갈 그 길인데 또 몇십 년 동안 돌아가야 되니까 도무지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기대가 무너지는 순간 지름길을 가야만 되는데 그 길을 가지 못하는 순간 그때부터 원망이 쏟아붓기 시작을 해요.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에게 원망하고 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했냐고. 여러분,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원망보다는 그 일을 통해서 생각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정말 생각하고, 왜 나에게 이 일이 막혔을까? 왜 나에게 이런 장애가 있을까? 하나님 무엇을 원하세요? 제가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면서 그것을 원망의 기회가 아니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기회로 삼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처음부터 마지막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었어요. 애굽에서 방황하고 고통하고 울부짖을 때에 하나님은 소리를 듣고 누구를 부르시느냐? 광야의 고통 속에 연단받는 이 40년 연단을 마친 모세를 불러, 모세야 가거라. 가서 내 백성을 구해와. 그러면서 백성을 구하려고 모세를 불러 세우는 것도 하나님이었어요. 모든 억압 속에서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어요. 욥이 뭐라고 합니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누가 아신다고요? 그가 아시나니. 우리의 가는 그 길을 하나님은 모두 다 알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부족하고 우리는 부족해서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어요. 그 일이 그렇게 있을지를 누가 알겠어요? 모르는 하나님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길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절대 원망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광야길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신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길도 그분께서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참 너무나 모르고요, 너무 우리가 간사해요. 뭔가 잘 되고 형통하면 누구를 잊느냐? 하나님을 잃어버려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더 기억하면 좋을 텐데 은혜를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장애가 막히고 뭔가 안 되면 누굴 원망하느냐? 하나님을 원망해요. 이게 우리의 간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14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형통한 날에 좀 기뻐하자. 그리고 곤고한 날이 오면 되돌아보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곤고한 날이 있을 때는 곰곰이 기억하고 되돌아보아 우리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살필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되면 정말 좋겠어요. 그런데 백성들의 모습을 찾아보니까 무엇을 볼 수 있냐면 길로 인하여 백성들이 원망한 것을 봅니다. 성경대로 한다면 길로 인하여 백성들의 마음이 뭐 했다고요? 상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원문, 히브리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어떤 뜻이 되느냐? 그러나 백성들의 심령이 짧아졌다, 그런 말이에요. 마음이 짧아졌다. 마음의 통이 큰 사람이 더 사람들이 많아요? 짧은 사람이 많아요? 통이 큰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백성들은 뭐냐면 길로 인하여 그 백성들의 마음이 짧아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짧아졌다라고 하는 이 동사를 보게 되면 참을 수 없다, 그리고 화가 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려고 했던 길이 막혀버리니까 마음이 짧아져서 원망하고 화내고 분노하고 참을 수 없는 그 마음이 임했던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참 사람은 이렇게 원망을 참 많이 합니다. 사람이 원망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원망해요. 그럼 묻겠습니다. 내 앞에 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욕을 할까요, 안 할까요? 절대 안 합니다. 내가 정말로 그 사람을 막 욕을 하다가도 그 사람이면 할렐루야 하면서 웃어요. 왜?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절대로 원망할 수 없어요. 그거를 잃어버리니까 원망하지. 예를 들겠습니다. 민수기 22장 이하를 보게 되면 모압을 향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몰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모압왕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너무 불안했어요. 불안하니까 정말 메뚜기처럼 몰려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너무 두려우니까 누굴 초청하느냐? 당시 그 시대의 술사였던 발람이라고 하는 거짓 술사를 초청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람들 생각이 발람은 술사였는데 발람이 저주하고 말을 하면 모든 것이 그대로 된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발람을 초청해요. 그런데 발람이 오냐 못 오냐 문제는 누구냐? 하나님이 막으셔요. 그래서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 발람이 나귀를 타고 이 발락이라고 하는 왕에게 갑니다. 가는데 이때에 나귀를 타고 가는 그 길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어요. 칼을 들고 있으니까 나귀는 그걸 바라보고 놀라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길을 피해서 밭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 발람이라고 하는 나귀 탄 사람이 뭐냐, 막 때리면서 막 책망을 하고 때려요. 나중에는 이 나귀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는 주인도 무시해버리고 완전히 발람 앞에 뭡니까? 숙여버려요. 발람의 밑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더 열받아가지고 뭐냐면 내가 만약에 내 손에 지금 칼이 있으면 너 죽였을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나귀의 입을 열어서 내가 한 번이라도 너에게 불순종이 있었느냐? 그러면서 그때 마침 여호와께서 발람이라고 하는 이 거짓 술사의 눈을 확 여십니다. 눈을 열고 보니까 앞에 누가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어요. 그때 그냥 거꾸러져서 하는 말이 뭔 줄 아십니까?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가 있는 것을 보니까 그냥 거꾸러지는데 그것을 모를 때는 겁없이 그냥 교만해서 그렇게 나가는 이 발람을 봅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모르기 때문에 원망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정말 선하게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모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실 때 형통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불통이라고 하는 장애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형통이 우리 앞에 있든지 장애가 있든지 하나님 앞에 원망은 제해버리고 감사하며 생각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해야 돼요. 근데 백성들이 이것을 도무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백성들은 뭐냐? 자기의 뜻이 관철되지 않고 자기의 놀라운 그 비전이 그렇게 되지 않을 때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은 막 원망했어요. 왜 우리를 이곳에 인도했냐고, 우리를 죽이려고 왔느냐 그러면서 그렇게 원망하는 백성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요, 원망해도 그 지점까지 가고 순종해도 그 지점까지 갑니다. 단 뭐냐? 우리가 가는 그 길을 조금 더뎌 보이는 것 뿐이지 그 길을 똑같이 가는 거예요.
차라리 우리가 빨리 감으로 교만해지고 내가 한 거라고 하는 의를 드리는 것보단 차라리 한 발 뒤로 물러서 늦게 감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훨씬 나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차라리 더디 가는 게 나아요. 그럴 바에는. 이렇게 해서 모세를 원망했던 백성들이 정말로 막 원망하던 그들이 이제는 뭐라고 말하냐면 다음으로 두 번째로 원망하기 시작하는데 뭘 가지고 원망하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5절입니다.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뭐 한다고요? 싫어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하찮게 여기고 있어요. 하찮게. 너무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을 봅니다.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광야 생활을 할 때 너무 음식이 줄여서 힘들 때 백성들이 원망을 해요. 음식을 달라. 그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뭘 내렸죠? 만나를 막 내려줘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만나를 먹고 경험한 다음에 소감을 말하는데 소감을 이렇게 고백해요. 제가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16장 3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더라. 보세요. 처음에 만나를 경험할 때는 너무 감동했어요. 그냥 이게 뭐냐 했더니만 이건 꿀 섞인 과자 같다. 여러분, 최고 맛있는 음식을 비유할 때 뭐라 하죠? 와, 꿀 같아, 꿀. 이렇게 표현해요. 그 백성들은 만나를 맛을 보는 순간 완전히 그냥 다 정신 나갈 정도가 됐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런데 만나를 하루 먹고 이틀 먹고 3일 먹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는 처음에 은혜를 서서히 잃어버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 꿀 같은 음식을 이제는 잃어버리고 원망하는데 뭐라 하느냐? 하찮아 보여요. 하찮아 보여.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찮게 생각을 하고 음식이 싫어한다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왜 그걸 줬냐고 실증내면서 하찮게 여기는 백성들의 이 은혜를 잃어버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게 여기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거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정말 감사해야 돼요. 영혼이 죽은 인생들을 정말로 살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가 없어요. 오늘 성례를 함께 우리가 준비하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 드십니까? 어떤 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오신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성례를 진행하면서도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홀짝홀짝 마시고 껌 씹듯이 씹는 그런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이 찬을 받으면서 구속의 은혜를 기억나서 하염없이 눈물 흘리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영적인 부분에 잃어버린 것은 없으십니까? 은혜를 생각하면 과거에는 십자가가 그냥 그렇게 고마웠고 감사했고 눈물이었는데 어느새 내 마음속에 메말라서 은혜가 사라진 그 시대, 정말로 십자가의 은혜와 구속이 하찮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 모습, 그게 우리의 모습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모든 사정을 조목조목 알아서 은혜를 주었는데 그 은혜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찮아 보이는 삶, 그것은 아니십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은요, 단 한 가지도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어요. 모두 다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를 왜 이 땅에 보냈습니까? 왜 나 같은 존재를 이 땅에 보냈습니까? 라고 하면서 원망 불평하면서 이 땅에 온 모든 것을 하찮게 한 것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와 에너지가 너무 다른 사람에 비할 때 적어 보여서 하찮게 여겨서 불평한 적은 없으십니까? 아니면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이 너무 불행해 보이고 나같이 못난 사람이 또 있을까? 그러면서 주신 것을 하찮게 생각하는 그런 모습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를 주었으면 하나를 가지고 만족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혹시 어린아이들에게 사탕을 사줘 보세요. 그리고 내가 다 자란 그런 자라서 아이가 없다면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사탕 하나, 막대던 사탕 하나 사줘 보세요. 그 아이는요, 그 사탕 먹을 때까지 쪽쪽쪽 빨면서 다른 생각 안 해요. 누가 뭐라 해도 음, 음 하면서 사탕만 먹고 좋아하지 불평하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를 주면 하나만 가지고 감사해요. 근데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은 걸 주었어요. 가정도 주고 산업도 주고 사업도 주고 많이 주었는데 그거를 다 잃어버리고 원망할 때가 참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처럼 악한 종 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해야 돼요. 이 모습이 우리 앞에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하지 못하고 하찮게 여기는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너무 배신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조치를 취하시는데 6절의 조치를 취하십니다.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뭐하다고요? 많은지라. 여러분 보세요. 감사할 줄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내리신 조치가 뭐냐면 한 번 물리면 죽는 불뱀을 보낸 거예요. 도저히 너 안 되겠다. 그렇게 많은 은혜를 주었지만 감사하지 못하고 이 은혜가 하찮게 보인다고 알았다. 그러면서 불뱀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그제서야 은혜가 뭔지를 깨닫게 돼요. 그리고 은혜가 뭔지를 하나하나 보이고 그렇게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그제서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제발 좀 부탁하니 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불뱀을 다 거두하게 달라. 우리가 잘못했다. 여호와와 모세를 원망하여 범죄했다. 우리가 범죄했다. 제발 좀 용서해 주시고 이 뱀을 물러가게 달라. 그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저는 이 모습 보고 너무나 너무나 어리석은 백성을 보았어요. 은혜를 주신 것을 좀 있을 때에 감사하고 감격하면 얼마나 좋아요. 꼭 한 대 맞고 그냥 하나님 앞에 알았다고 잘못했다고 살살살 빌으면서 살아가는 백성들 보세요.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지. 여러분, 이왕이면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늘상 있을 때 그 감격을 소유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신 대로 감사하세요. 하나 주었으면 하나를 감사하고, 두 개 주면 하나 두 개 주고 감사하고, 세 개 줬으면 세 개 준 사람을 가지고 부러울 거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게 합당한 거 준 거고 나에게는 아직 때가 안 됐기 때문에 안 준 것뿐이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면 좋을 텐데 이 모든 감사가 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주신 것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는 뭐냐? 불변을 보낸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 모든 이루어지는 것이 운이 없다라고 한다면, 모든 것이 섭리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형통이 주어져도 감사, 그리고 장애 요소, 백성들이 그 가야 될 지름길이 막혔던 것도 감사, 우리에게 힘든 일이 있어도 주 앞에 감사하면서 생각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삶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우리가 다음 주면 추수감사절로 주 앞에 드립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정말 감사한 조건들을 하나하나 헤아리면서 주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같은 거를 드리지만 이왕이면 좀 생각하면서 주님 이거 정말 감사로 드립니다 아버지. 그러면서 생각도 감사하고 마음도 생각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말로 담긴 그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가 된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 마음을 가지고 한 주 동안도 감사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하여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